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이렇게 예, 배를 만드는 곳에 나왔습니다. 예, 오랜만에 왔더니 배가 예, 아, 샌딩까지 마무리가 됐네요. 여기 이제 도색 작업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만져보면 예, 빼빠지를 싹 해서 예, 반질반질 해졌습니다. 자, 이렇게 예, 양쪽 다 이렇게 빼빠질이 싹 돼 있고, 예, 샌딩이 돼 있습니다. 예, 배가 예, 이 안에서 작업을 했었는데, 예, 이쪽으로 이제 배가 옮겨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예, 이제 배를 뒤집으면 얹어 놓을, 예, 틀까지 만들어져 있네요. 이렇게. 네, 지금 사장님은, 예, 어디 일 가셨나 보네요. 여기 일 톤차가 있어야 되는데 일 톤차도 없고, 예, 연락을 안 하고 왔더니 사장님이 지금 안 계시네요. 자, 요렇게 배를 이제, 에, 에, 도색 작업까지 싹 하게 되면 여기도 이제 뒤집어서 얹을, 에, 요량이신 것 같, 같습니다. 예, 그동안 예, 자재들도 이것저것 많이 들어갔습니다. 예, 포리코트도 몇 통 들어갔고, 예, 여러 가지로, 예, 많이 들어갔습니다. 예, 안에 뭐 잡다한 쓰레기도 들어가 있는데, 예, 작업하시다가 이제 저거 하시면 여기다 집어넣고 이러는가 봅니다. 자, 자, 이렇게 배 틀이 이제 다 만들어졌고, 이제, 예, 배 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배 안쪽 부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천정은, 예. 천정이 아니라 이건 배 밑바닥이 되겠죠. 이쪽 부분은. 자, 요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에, 스테인으로 용접을 해서 이렇게 틀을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앞쪽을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은 이런 모습이고요.
자, 이제 선미, 예, 뒤쪽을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떤 모양인지 각이 안 나오니까, 아, 여기 지금 차가 지, 그 차가 되고 있어 가지고 차가 지나가면 옆모습을, 에, 후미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차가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자, 차가 또 오네요. 예. 자, 이렇게 사각에서 보여드려야지 배가 들어가고 나간 부분이, 예, 보일 것 같습니다. 정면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예, 어디가 들어간 부분인지 나온 부분이 안 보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뒤에서 배를 본 모습입니다. 예, 옆쪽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옆에 모습은 이렇게 나오고요. 예, 그리고 오른쪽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서 보는 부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쪽 측면 부분입니다. 아, 차들이 많이 지나다니네요. 자, 앞쪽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배에 들어갈 자재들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사다 놓으셨네요. 아, 아닌데 <laughs> 쓰레기 봉투네. 예, 쓰레기 봉투입니다. 어디 사장님이 건, 건설업도 하시기 때문에, 예, 공사하고, 예, 폐, 폐자재를 이렇게 쌓아두신가 봅니다. 쓰레기 봉투에 안산시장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요것들은 쓰다가 남은 자재인지 앞으로 쓸 자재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앞에서 보는 모습입니다. 자, 앞에서 보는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예, 여기 이렇게 보시면 튀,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은 예, 배가 예, 전진하게 되면 예, 중심축을 잡아주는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 중심축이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옆에서 보여, 보시면 한 삼, 한, 한, 이분의 일 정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앞부분부터 보면. 예. 요게 무슨 작용을 하냐면, 배가 뒤에서 힘, 힘을, 예, 힘으로 밀어주면, 예, 좌우측으로 밀리지 않게끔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전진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선미 쪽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엔진이 들어갈 위치인데요. 엔진이, 예, 배에, 예, 엔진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선외기, 예, 선, 예, 외기하고 선내기. 예, 배가 안, 예, 배 안에서, 예, 축이 나와서, 예, 프로펠러를 돌리는 것은 선내기입니다. 네, 선내기. 그리고 엔진 자체가 한 덩어리가 되어서 밖으로 나와 있는 것은 선외기입니다. 예. 그리고 선내기와 선외기의 장단점은 무엇인가 하면, 예, 선외기는 밖에 나와 있는, 예, 엔진 자체가 나와 있는 것은, 예, 수리, 예, 수리할 때, 예, 엔진 뭐 고장이 나서 수리할 때, 예, 간단하고, 예, 간편하게, 예, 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내기, 예, 배 안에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 것은, 예, 수리가 불편합니다. 예, 장소들이 협소하고 해서 들어가서 작업하기에 아주 불편합니다. 예, 예, 그런 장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좀 작은 보트 종류들은 대부분 선외기를 사용합니다. 선외기. 예. 그리고 화물선이나, 예, 뭐 큰 배들, 예, 이런 것들은 선내기겠죠. 자체가 워낙 배 자체가 크니까, 예, 선내기를 쓰게 됩니다. 예, 이렇게 제가 설명은 드리고 있지만 전문가가 아니라서, 예, 혹시 설명 과정에 틀릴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예, 예, 지적해 주시면, 예, 알아보시고, 예, 제가 알아보고 다시 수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장님이 안 계신 관계로, 예, 예, 촬영을 하면서 뭐 물어볼 것도 있고 한데, 예, 그냥 혼자, 아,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 좀 멀리서 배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모형인지 살펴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